Hello.
Nice to meet you too.
Oh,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Japan? You from Japan? I love takoyaki. Takoyaki is very delicious. It's me. It's me, Jason. 꼭 이렇더라고. 아, 미치고 팔짝 뛰겠네 진짜. 아, 꼭 뭐 좀 제이슨 좀 죽일라 그러면 <laughs>
They're here, Jason. Find them.
안 한대. 아, 꼭 제이슨 좀 죽일라 그러면 내가 제이슨이 되고 막, 어? 그럼 어떡해? 어떡하긴 다 죽여버려야지. 다 죽여버려야지. 다 죽여버려야지. 다 죽여버리겠더며. 여기 문만 열어놓고 미리 미리 작업해놓고, 창문이랑 이런 거 좀 조금만 열어놓고 애들이 탈출을 못하게 만들어 놔야 돼 일단. 그래야 내가 텐션 유지가 돼. 애들이 막 이렇게 막 전화하고 막 차고 찍고 그러고 다니면 텐션 유지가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요렇게럼 해놓고 자 갑시다잉. 어디로 갈까? 이쪽으로 가볼까? 아, 근데 여기 텔포트 하면 이쪽으로 나와지더라. 딴 데로 타야 된다 막. 저기 토미 집이다 저기. 8977님 어서와요. Hello! Hello! Somebody help me! Anybody there? 들어왔죠? 문 열어, 문 열어. 여기서 내가 만나는 것이지. 문 열고 딱 들어가지고 Hello! Hello! Somebody help me! 아우!
They want to hurt you, Jason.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가 트래블?
Let them.
Hello! Somebody help me! Hey! Hey friend! 아, 이 자식이 낚아버렸어요? 아, 아깝고요. 들어온 거 알고 있었나? 뭐야 얘. 하스!
They want to you, Jason.
하, 시청자!
Don't let them.
그 와중에 갈치 먹었어. 아, 이 누나 왜 그러시는 거야, 누나 저리 가요. 이 누나랑 잘못 싸우면 나 가면 벗겨져. 싸우면 안 돼. No no해. Hello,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Anybody there? Anybody there? 어디로 들어가시나? 거기로 들어가면 나갈 데가 없는데. 여기서 문 닫으면 아!
Jason, you know what you're No matter what you cannot die.
그래도 못 나가지로. 그래도 못 나가요. 너는 어떻게 될까요?
You can never die.
Yes.
저 토미 하고 싶어요.
Yes.
님이 토미 하면 큰일 납니다. 안 돼요.
Kill for mother.
토미 할 생각하지 마세요. Hello! Hello! Somebody help me! Nice metal. 이리 와. 죽여주세요. 안 죽일 거예요. 당신은 끝까지 살려둘 겁니다. 님이 토미가 되면 내가 불편해져. 내가 불편해진단 말이야. 어디 갔어요? 이리 와. Hey friend! Hey friend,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여러분, 사람거리! 옷걸이 대신에 뭐? Say 사람거리.
They deserve to die, Jason.
뭐야? 뭐야, 마중 나왔잖아.
Make them suffer.
옷걸이 말고 뭐라고? 사람거리. 사람거리, baby. 저기 저기. 칼 좀 뽑아. 뽑아주시고. 어딨니? 어디에 숨었니? Hello! Nice to meet you, my name. 안돼, 저 사람은 안돼. 저 사람 건드는 게 아니야. 시청자는 건드는 게 아니지. 그럼 시청자는 죽이면 안 돼요. 시청자는 아껴줘야지. 절대 죽이는 것이 아니 뭐야, 안 뽑혀. 죽으면 안 돼. 어디야 쟤? 한 이쯤에 있는데 지금. Oh, hello, nice to meet you. Where are you going, bro? 아우!
They want to hurt you, Jason.
갈대.
Don't let them.
아우. Open the door, please. Open the door, please. 창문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문 열어 일단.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슈? 어? 개 낚였잖아! 이 개새끼가, 이 자식이. 못 뛰었지? 아, 아까웠고요. 아, 있고요. 낚을라 그랬는데 내가 낚였잖아. 이리 와. 거기 문 닫으면 어떡할 건데? 여기 문 열 건데. Open the door. Open the door. No! 호이! 불 좀 시켜. Are you okay? Are you okay? Are you okay?
낚여버렸어?
That's my Jason.
낚여버렸어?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개웃겨요. 낚여버렸어? 어디요? 여기 어딘디? 여기 어디 있는디? 어디 있는 것이지? 저기 있구만. 에이! 가지님 어디 있어요? 말 안 해줄 겁니다. Hello? 오! <laughs> 깜짝이야. 놀래라. <laughs> 놀래라. 아, 미스! 아!
They want to take you from me, Jason.
아, 뭐야. 서서 싸야? 깜짝 놀래 버렸잖아. 아, 이 슈퍼맨 아주머니. 저리 가요. 저리 가세요. 시청자는 아껴주는 것이니까. <laughs> 후! 하! <laughs> 잘 가시고요.
Don't stop, Jason.
퓨즈 들고 있네.
They deserve to die.
너가 퓨즈 들어서 뭐하게? 퓨즈 왜 들었지?
Make them suffer like we.
뭉충뭉충 개뭉충 쌍뭉충. 오지마, 오지 말라고. 저리 가. 어디 있니? 어디에 숨었니? 저기 어디지? 이쯤 되겠구만. 어디에 숨었니? 여기 있네. Hello? I'm here. 창문 있니 여기? <gasps> I'm here. Where are you going? 다시 들어가! 톰이 어딨지?
They deserve to die, Jason.
왜 나오신 거죠? 왜 나와서 나한테 걸어오신 거죠?
Make them suffer.
정말 뇸뇸 하시네요. 아직 한 번 남았어요. 응? 뭐가 한 번 남았어? 저기다, 저 집이다. 다 죽여버릴라니까. Hello? Please open the door. 아우, dummy. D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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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my. 아우. 이 자식 총 개잘 쏴.
Get up, Jason.
사격 만점인데 아까 shotgun 쏠 때보다
Find them. Kill them.
제이슨, I'm here. 아, 개새끼 존나 빠르잖아, 이 씨발놈. 아, 이거 가면 안 되는데. 이리와, 이 개새끼야.
드디어 이걸 생방으로 보다니 키읔키읔.
아이고, 오버사이즈는 이청이 선물. 잠깐만! 자, 누구야? 아, 시청자님? 청자님? 아, 얘 칼찌 있는데, 안 그래도. 안돼, 가지마. 아, 이 새끼 잡으면은 칼찌 있을 거란 말이야. 자, 일단 칼찌 한번 쓰고요. 칼찌 한번 쓰고요.
Get up, Jason.
얘 태우고 가면 안 돼.
Kill them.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개새끼야, 이리 와, 이 새끼야. 아! 망했다!
From you, Jason. Don't let them.
나 일어났어! 일어났다고! 어! 아니야, 저거 어차피 시청자 핑 높거든요? 핑 높아서 어차피 운전 못해. 운전할 수 없어. 핑 너무너무 높아요. 아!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나. 젠장. 어? 제이슨님 아니에요?
That's my good boy.
누구야 저거?
Mommy has a reward for you. Come home, sweetie.
뭐야 저 새끼는. 어이가 없어 버리네. 아, 난 시청자인 줄 알았지. 아, 말하지 말지 그랬어요. 차라리 그게 마음이 속이 편했을 텐데. 어, 얘 누구야? 핑 70이잖아. 미리 말을 해줬으면 내가, 어? 정말 어이가 없네요. 한 판 더 갑니다.